안녕하세요. 데이업의 김기동입니다. 현재 조선사들이 슈퍼사이클에 진입을 했죠. 그렇다 보니까 오리엔탈정공 또한 압도적인 낙수 효과가 기대가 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렇다 보니까 상승세를 이어가던 주가 또한 전 고점을 돌파하기도 하였는데요. 그렇다면 현재 수주가 폭증을 하고 있는 이유와 기대가 되는 전망은 과연 어떤 게 있을까요? 현 시점 오리엔탈 정공만에 부각되는 수혜와 정책 변화에 따른 낙수 효과까지 함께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리엔탈정공 사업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이 두 가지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바로 선박용 크레인과 deckhouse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이 선박용 크레인을 주력으로 생산을 하면서 국내 점유율 1위 업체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이 deckhouse 또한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deckhouse는 선교랑 선원들의 생활 공간 등이 있는 이 블록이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선박들이 계속해서 많이 발주가 되다 보니까 이런 deckhouse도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따라서 이러한 물품들을 주요 제품인데, 이 주요 제품을 조선업체에 납품을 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전방산업인 조선산업이 계속해서 슈퍼사이클에 진입하다 보니까 민감하게 영향을 받으면서 실적 성장이 현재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주요 거래처를 함께 살펴보시면은요, 삼성중공업과 현대그룹사, 한화오션 등 이렇게 국내 조선사들의 매출 비중이 굉장히 높고요. 이로 인해서 내수 비중이 굉장히 높은 회사다, 이렇게 짚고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계속해서 조선사들이 수잔고가 3년치를 확보를 하기도 했고 실적 성장이 가시화가 되고 있는 시점이죠. 특히 이렇게 수실적 회복이 됨으로 따라서 이 국내 의장부의 조선기자재 시장이랑 선체블록 시장도 꾸준하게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오리엔탈 정공에 대한 기대감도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상황이다 보니까 매출액은 연결 기준으로 봤을 때 522억 원을 기록을 하면서 저는 동기 대비 38%나 이렇게 큰 폭으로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고요. 특히 영업이익이 큰 폭으로 증가하면서 영업이익률 또한 역대 최고 수준을 경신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지금까지 좋은 실적이 나온 것은 알겠는데, 앞으로 좋은 실적을 내기 위해서는 과연 어떠한 부분을 지켜봐야 될까요? 바로 수주 잔고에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오리엔탈 정공은 3분기 말 수주 잔고가요, 3,277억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게 좀 굉장히 높은 수치인 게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가장 높은 수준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아무래도 조선업체들의 건조량이 증가하다 보니까 매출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풀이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수잔고를 그래프한 것을 함께 보시면은요, 수잔고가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에 따라서 매출액도 증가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최근에 조선사들의 수주가 큰 폭으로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다 보니까 순수주액도 올해 3분기에 엄청 높은 수치를 기록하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수주가 기계품과 구조물 이렇게 두 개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각각 두 가지의 현황과 전망은 과연 어떨까요? 일단 구조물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조물에는 deckhouse가 속해 있는데요. 이 deckhouse는 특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고정비의 비중이 높기 때문에 매출이 이렇게 큰 폭으로 증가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매출 레버리지 효과가 극대화가 된다는 특징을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더해서 매출이 큰 폭으로 증가하다 보니까 또 실제로 영업이익률 또한 최고 수준을 갱신을 하게 됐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deckhouse 좀 자세하게 살펴보면은요, deckhouse의 물량의 90% 이상이 삼성중공업에 납품이 됩니다. 그런데 최근에 삼성중공업의 수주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다 보니까 이러한 낙수 효과가 부각이 됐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deckhouse의 공급량은요, 2022년에는 455억 원이었는데 작년에 676억 원, 그리고 올해 3분기까지만 하더라도 이미 지난해 매출의 35.7% 넘게 증가하는 좋은 모습을 보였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그 뒤에는 저희가 기계품을 함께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기계품은 크레인을 주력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기계품에 속해 있는 크레인은요, LNG의 선박 비중이 점차 큰 폭으로 증가하다 보니까 이로 인해서 구조적인 성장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오리엔탈정공 같은 경우에는요, LNG 운반선에 공급되는 극저온 사양의 지브 크레인 납품 이력이 존재한다라고도 볼 수 있겠고요. 또한 보통 컨테이너선에는 크레인이 1개에서 2개가 들어가는데 LNG선에는 4개에서 6개가 탑재가 되고, 이렇게 많이 탑재가 되다 보니까 이로 인한 구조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제가 앞서 삼성중공업 설명을 드린 바가 있는데요. 1등 고객사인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올해 3분기에 매출과 영업이익이 큰 폭으로 증가한 모습을 보여줬죠. 그런데 이렇게 좋은 실적을 견인한 이유를 좀 살펴보면은 LNG 운반선이라던가 아니면 FLNG 등 이런 고수익 선종 비중이 확대가 됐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오리엔탈 정공의 끊임없는 낙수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이러한 크레인뿐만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구조물 또한 LNG 선박용 구조물 단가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모든 사업 분야에서 실적 성장이 본격화되는 부분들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저희가 현재 실적의 현황 그리고 수주까지 함께 살펴보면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으로는 정책 변화에 따른 긍정적인 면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트럼프가 당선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트럼프 당선인은요, 임기 첫날에 LNG 수출을 재개를 하겠다 이렇게 밝히기도 했는데요. 이 규모가 굉장히 큽니다. 현재 미국에서 2027년, 28년 허가 승인이 필요한 LNG, CL 프로젝트는 약 6,800만 톤 규모로 추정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LNG 프로젝트 수주가 증가를 하면서 이로 인해서 오리엔탈 정공의 낙수효과가 기대가 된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저희가 오리엔탈정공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차트도 함께 살펴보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긍정적인 면들이 부각이 되다 보니까 오리엔탈 정공도 상승세를 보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금일 같은 경우에는 많은 거래량과 함께 전 고점 부근대를 돌파하면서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여기서 좀 중요하게 볼 수 있는 만한 포인트는 바로 이 매물대입니다. 저희가 차트를 소폭 크게 봤을 때 이 부근대에 많은 매물대가 쌓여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위에는 상대적으로 매물대가 적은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적은 매물대를 돌파를 하면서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는 저희가 함께 지켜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최근에 수급적인 측면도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금일은 소폭 아쉬운 동향을 보이고 있기는 하지만 이 3거래일 동안 외국인의 매수세가 계속해서 들어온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 이 주식은 아무래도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좌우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해서 수급이 확대된다라고 한다면 이 주식의 상승도 변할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수급이 확대가 될 수 있을지도 계속해서 함께 지켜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만 항상 리스크적인 측면도 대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대에서 소폭 조정을 받게 된다라고 한다면 전에 지지와 저항을 받았던 라인대에서의 지지 여부들을 저희가 함께 지켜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요, 오리엔탈 정공이 왜 낙수 효과를 받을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수요 잔고에 대한 내용과 향후 기대가 되는 전망들까지 함께 파헤쳐 보면서 진행을 했고요. 해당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의 주관적인 생각과 해당 내용을 토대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상 잘 보셨다면 다음 영상도 시청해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